안녕하세요. 평생테니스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테니스의 계절이 왔습니다. 평생테니스는 여러분의 테니스 실력을 성장시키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공 없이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링 위에서의 승부는 링 밖에서 결정이 난다. 사각의 링 위에서 모든 승부는 결정되지만 사실 사각의 링 위에 오르기까지 어떤 준비를 했는지가 중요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테니스 연습도 하고 살도 빠지고 일석이조입니다. 바로 인터벌 테니스 스윙 연습입니다. 인터벌은 구간 훈련이라고도 표현합니다. 30초 단위, 1분 단위, 2분이라는 이런 간격 동안 강한 강도로 훈련을 하고 10초 혹은 20초, 30초 동안 쉬고 또다시 강한 강도로 반복하는 훈련입니다. 강도 높은 운동을 한 뒤 충분히 쉬지 않고 다시 높은 강도로 운동을 이어가는 것이죠. 보통 복식이든 단식이든 한 경기를 하는 동안 움직임은 15초 내에 이루어집니다. 스윙을 하든 스윙을 하지 않든 원래는 계속 움직이고 있어야 더 좋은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결국 이런 점을 착안해서 30초 연습, 10초 휴식, 이런 인터벌 스윙 훈련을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의 테니스 실력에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30초 동안 포핸드와 백핸드를 번갈아 가면서 스윙을 합니다. 그리고 10초 동안 쉬고 다음 동작을 30초 동안 진행을 합니다. 또 10초를 쉬고 또 다음 동작을 진행하는 것. 여러분 인터벌 스윙 훈련이 뭔지 대충 감이 오셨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잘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첫째는 인터벌 훈련법에서 중요한 것은 강한 강도로 훈련을 하고 휴식하는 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포핸드, 백핸드를 설렁설렁 치면 효과를 낼 수 없습니다. 강한 강도로 스윙을 하십시오. 둘째는 계속 스텝을 강하게 밟아 하체 위주로 스윙을 하십시오. 언뜻 인터벌 스윙 훈련은 상체 훈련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하체 훈련이 맞습니다. 한 경기를 버틸 수 있는 체력 훈련이고 모든 스윙을 따라갈 수 있는 지구력과 근력 훈련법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은 아직 스윙이 완성되지 않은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저도 이 부분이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연습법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것은 상체가 아닌 하체와 한 경기를 뛸 수 있는 체력과 지구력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는 이메일이나 댓글로 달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한 세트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은 얼마든지 창의적으로 짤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짠 프로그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30초 동안 포핸드와 백핸드를 번갈아 가면서 스윙을 합니다. 그리고 10초를 쉬죠. 그리고 두 번째 30초 동안은 포핸드 3번, 백핸드 3번입니다. 그리고 10초를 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동하면서 포핸드를 치고 다시 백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백핸드를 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초를 쉬고 네 번째 동작은 포핸드 슬라이스, 백핸드 슬라이스입니다. 다섯 번째는 포핸드 발리, 백핸드 발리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스트레칭 포발리, 스트레칭 백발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바로 스매싱 동작입니다. 이렇게 30초 동안 강한 스윙을 하고 10초 동안 쉬는 것. 이렇게 총 6번 쉬게 되면 60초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 세트를 구성하는 게 4분 30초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러면 한 세트와 또 한 세트 사이에 30초 동안 휴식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총 5분이 나옵니다. 이렇게 4세트를 진행하면 20분 동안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인터벌 타임 어플이 있습니다. 이 어플은요, 검색하시면 여러 개의 버전이 나오는데요. 어떤 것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어플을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이 한 세트, 또 두 세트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 운동을 하지만 강한 강도로 해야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또한 스텝과 하체 위주의 연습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이렇게 공 없이 매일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근력과 지구력, 심폐기능이 성장한 여러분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링 위에서의 승부는 링 밖에서 결정됩니다. 평생 테니스는 여러분의 테니스 실력 성장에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겠습니다. 파이팅!